충격적인 특가 소식입니다. 단 두 대 남을 레이저 블레이드 16 RTX 4080 게이밍 노트북이 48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떴습니다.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. 이 노트북은 그냥 게이밍 노트북이 아닙니다. CNC 알루미늄 unibody에 세계 최초 듀얼 모드 미니 LED 디스플레이까지 탑재해 게임할 땐 240Hz로, 작업할 땐 4K로 버튼 하나로 전환되는 혁신적인 기술의 결정체입니다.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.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? 정상가 579만원에서 무려 48만원 할인된 531만원, 남들보다 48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. 48만원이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65인치 4K TV를 살 수도 있고 고급 스마트워치와 이어폰을 동시에 구매할 수도 있는 엄청난 금액입니다. 게다가 12개월 카드 할부로 월 48만 2천원이면 내일부터 바로 최고급 게이밍과 크리에이티브 작업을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. RTX 4080과 14세대 코어 i9 조합으로 디아블로4나 스타필드 같은 최신 게임을 최고 설정으로 즐기고 4K 영상 편집이나 3D 렌더링까지 모두 이 한 대로 가능합니다. 버튼 하나로 4K 120Hz와 FHD 240Hz를 전환할 수 있어 상황에 맞게 최적의 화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영화 감상 4K로 선명하게, 게임 플레이 240Hz로 부드럽게, 영상 편집 공장 출고 색 보정으로 정확하게. 단 두 대 남았고 이 가격은 재입고 시에도 절대 나오지 않을 역대급 특가.